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두화, 두화나무 또는 두화변, 어떤 잎에서 두화가 피는지에 대해서 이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세요. 이게 과연 진짜 두화가 피는 그런 잎일까요? 싶을 정도로 거의 언뜻 보기에는 다 일반 잎입니다. 거기다 또 잎도 세엽이고요. 자, 잎 제 손하고 비교해 보세요. 이런 정도밖에 안 되고 나풀거리고 강한 잎도 아니고. 자, 도대체 어디에 어떤 특징이 있길래 이 아이는 두화가 필까요? 자, 먼저 꽃 한번 보실래요? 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꽃부터. 자, 두화가 맞죠? 자, 분명히 두화입니다. 두화인데 이 아이는 도대체 어떻게 생겼길래 이게 두화가 피는지, 정말 가장 구분하기 힘든 그런 잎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접하고 나서 저도 생각이 좀 더 바뀌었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이거와 우리 송옥이라는 원판수심하고 잎 관계를 면밀히 관찰한 내용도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 같을까요 도대체? 분명히 잎은 엄청 길죠. 길고 제가 잘 못 키워서 지금 잎은 추세가 좋지는 않은데요. <clears throat> 자, 하나씩 한번 볼까요? 먼저 치마잎부터 한번 볼까요? 새로 나온, 지금 하나 나오고 또 하나 업어 나오는 바람에 지금 모양이 이상하게 됐는데, 자, 벌어졌어요. 그죠? 분명히 벌어졌는데 요걸 확대가 가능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끄트머리 깔짝 안으로 찝은 모양이 있는데요. 보일라나요? 자, 혹시 보이시나요? 살짝 안으로 찝었죠. 예, 요거는 진짜 면밀히 관찰해야 가능합니다. 자, 요 잎을, 요쪽 잎을 이제 죽은 잎을 떡잎장을 비교해 볼게요. 자, 여기도 보면은 안으로 끄트머리로 이렇게 오갔죠. 자, 여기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요 잎장 볼까요? 틀어져 있죠. 아이고, 안 보이나요? 아이고, 예, 요 잎장이 틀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 외에는 사실 이거를 가지고 다른 특징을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이거는 세엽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안으로 가면서 넓어지는 형태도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요 잎장을 보면, 자, 여기 누르면 여기도 여기보다는 약간 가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른 잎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게 덜 좁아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런 정도밖에 특징이 없어요.
자, 굉장히 힘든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자, 요 아이의 요런 형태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자연에서 꽃이 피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찾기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근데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바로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약간씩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정도로 우리가 이제 구분하면 될 건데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이쁘게 핀다는 거예요. 그리고 잎이 얇다 보니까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 잎장이 얇은 거는 꽃하고도 또 관련이 있습니다. 꽃도 잎장이 약간 얇습니다. 그런 특징들이 확실히 보인다는 거죠. 자, 보면은 조금 제가 열어볼까요, 한번? 꽃 모양이 어떤가? 굉장히 이쁘죠? 자, 요렇게 아주 동그랗게 나오고, 또 거기다 그 포이도 짧아요. 짧아서 눈에 딱 띕니다. 그럴 정도로 요런 정도의 두화가 핍니다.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지금 보이는 게 떡잎장하고요, 치마잎이 오근 거, 또 요것도 끄트머리가 아주 얇지만 요렇게 좀 벌려서 보면요, 벌어져 있으면서도 안으로 오갔습니다. 예, 그리고 역시 다 그렇죠. 전부 다 그런 특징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짧은 잎에서 봤던 거를 길게 늘렸다고 생각했을 때 그 특징이 있는데요. 그거는 정말 면밀히 관찰하지 않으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거기다 잎도 뾰족한 편이죠. 굉장히 뾰족하죠. 예. 이러니 이거는 정말 찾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자, 근데 조금 더 이제 좁혀서 보면요. 제가 두화변을 쭉 설명을 했을 때 직립으로 섰다 하더라도 또는 옆으로 휘어졌다 하더라도 어떤 특징이 있었죠? 노수엽 아시죠? 이슬을 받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노수엽. 그거는 노수엽이라는 말은 사실은 이제 중국 춘란에서 나타난 용어들인데요. 중국 춘란이 대부분 매판형이 많죠. 수선판도 있지만 매판형. 매판형에서 보면은 이 노수엽을 한 잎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춘란 중에 두화 잎들이 노수엽을 하고 있는 잎들이 많이 보입니다. 근데 또 일반 잎도 있죠. 일반 잎도 노수엽을 하고 있는 잎이 있어요. 그 노수엽을 하고 있는 잎들 특징이 뭐냐면 꽃을 살짝 안 핍니다.
자, 연관성은 있죠. 분명히 두화가 완전히 딱 벌어져서 피는 경우보다는 오그려 약간 오므라진 형태로 피죠. 사실 시간이 오래 지나면 벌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펴서 일주일 안에 이렇게 보면은 일주일 정도까지는 그대로 안으로 오근 상태로 보이죠. 그게 노수엽하고 연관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 특징이 보면은 이 선들 보이시나요 혹시? 자, 지금 좀 이렇게 올려서 보면은, 자, 여기도 노수엽 특징을 보이고 있죠. 끄트머리 올라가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쳤죠. 자, 마찬가지로 다 그렇습니다. 거의 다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속잎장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틀어져 있는 모습들이 보이죠. 예, 안으로 옥고 약간 틀어져 있는, 이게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않아서 잘 구분이 안 될 뿐입니다. 단지 제가 전 시간에 꾸준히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종합해 볼 때 그 범위 안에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보면 그런 것도 같아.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보면은 그거를 이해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반면에 세심하게 봤을 때는 그러한 제가 떡잎장 오군 거, 그 다음에 기부측이 급격히 좁아지지 않는 내용, 그리고 또 떡잎장이 벌어졌다 하더라도 끄트머리 딱 집은 것처럼 안쪽으로 오군 거, 그 다음에 속잎장이 아니라 그 떡잎장이 이렇게 돌아가듯이 틀어진 거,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또 좀 하여튼 확률이 높은 부분들을 제가 꾸준히 설명한 내용들 한 몇 가지 되죠. 5, 6가지 되는데 그러한 내용들이 그대로 여기에도 들어있다는 것은 맞습니다. 워낙 일반 잎에 더 가깝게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렇지 않고 좀 더 이게 두화잎 가능성을 갖고 관찰을 했을 때 그 잎에 훨씬 더 가깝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예. 그래서 요런 잎을 보실 때, 자, 산에서는 사실 진짜 이건 어렵다라고 보아져요. 저도. 그러면은 당신은 이런 잎을 산에서 그럼 캐본 적이 있느냐? 저도 없습니다. 없고, 고민을 해본 적은 있어요. 이 난초와 유사한 난초들이 제가 몇 개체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요것만 제가 남았어요. 요것만 남고, 그러다 보면은 산에서 그런 특징을 갖춘 난초 갖고 고민한 적은 있습니다. 자, 근데요, 두화는 이런 게 있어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두화는 밭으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예. 하나 딸랑 나오는 경우도 물론 있어요. 우리 산반도 밭으로 나오고 그리고 하나만 딸랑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이런 개체들이 밭으로 나올 때 발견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한 개체만 딸랑 있을 때는 정말 고민할 수밖에 없죠. 예. 다만 치마잎 쪽하고 뭐 우리 그 떡잎장, 그 다음에 잎이 넓어진 부분, 좁아진 부분의 그 특징, 그리고 약간 치마잎이 떡잎장이 틀어져 있는 거, 요것이 가장 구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정말 구분하기 가장 힘들다 하는 일반잎에 가까운 그러한 두화변을 가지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정말 난해하죠? <laughs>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지. 근데 사실요, 자, 또 이런 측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디까지나 구분하는 입장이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무리 예쁜 두화가 핀다 하더라도 다른 난초, 잎이 짧고 엽육이 좀 두텁고 잎 모양이 이쁘고 이런 난초한테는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이게 색화라든가 또는 어떤 그 특징이 있는 그런 난초이기 전까지는 우리 두화도 분명히 등급이 있습니다. 예, 나중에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 등급의 차이는 어쩔 수 없이 선호도를 따라갈 수밖에 없죠. 예, 우리 애란인들의 전체적인 선호도가 높은 쪽으로 따라가기 때문에 이러한 난초들은 어디까지나 공부하는 차원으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정말 구분하기 까다로운 두화목 또는 두화입변, 두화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